자, 어서 오십시오, 형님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번에 장비 TJ 해가지고, 아, 오늘 좀 장비 좀 잘 뛰었다, 형들. 진짜 방송 안 할 때 형들 좀 spec up 좀 했습니다. 지금 일단 94만까지 올라왔고 좀 더 올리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여기서 영웅 세피라 나오면 대박이지 확률. 아, 씨발. 아, 잘못했네요. 건드리면 안 될 거에 건드려버렸네. 건드리면 안 될 거에 건드려버렸어. 자, 여기서 영웅이 나온다. 입 벌리십시오. 전설이 나온다. 개당 배달의 쿠폰 10만원짜리. 자, 입장. 아, 이기자 제발. 화이팅! <clears throat> 야, 화이팅 할게요. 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진짜. 여기서 신화만 떨구면 되거든 우리가. 자, 가보자.
쟁탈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케이. 알트 봤어. <clears throat> 알트 넘어간 것 같아. 길몽 형님 길몽이 넘어갔고. 체어맨 짤 수 있나? 체어맨? 체어맨 넘어갔다. 괴물 봤어. 우리 팀 명치. 명치 존나 패는 중. 알트 우측에 있고.
This is the future.
명치 나온다. 야, 명치 너무 깊게 나온다. 멜빈고 나온다. 자, 올라가자. 우리 올라가자. 아, 좋았다. 토끼 문다.
This is the future.
알트도 붙고. 보스 장판 조심하고. 명어 좀. 아이씨. 아, 지금 한 60점 차이. 자, 있어. 보스딜. 3서브한테 빠져주고. 자, 일단 우리가 먹었어. 점수 먹었어. 아, 암살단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자, 칼 풀고. 알트 받고. 너무 들어갔다. 너무 들어갔다. 수삼킹이야. 수삼킹. 보스 어걸 수삼킹. 그렇지. Nice nice nice. 그렇지. 자, 암살단 무조건 암살단 먹여야 돼. 이제 무조건 암살단이 먹어줘야 된다 진짜. 막타는. 알트 넘어갔어. 알트 넘어갔어. 제발 암살단 제발 먹어줘. 지좀 보고 있어. 우리 빨리 와줘야 돼 진짜. 보스 한 번만, 막타 한 번만 먹으면 된다 진짜. 암살단 형들. 그렇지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자, 애들 죽여, 애들 죽여, 애들 죽여. 유튜브 명치 봤어. 명치 그냥 갈겨버려 그냥. 명치 개 영감쟁이. 명치 컷. 형들 개인 플레이 하지마. 개인 플레이 하지마. 모여줘 모여줘 모여줘. 개인 플레이 하지마. 모여줘 모여줘. 싹 다 죽여, 싹 다 죽여. 그냥 싹 다 죽여. 빨리 나와, 빨리 나와줘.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샤도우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형님들! 좋아! 그렇지! 야, 씨! 알트 떨궈졌다, 형님들! 와, 나이스, 나이스! 야, 그렇지! 아, 이거지! 와, 앙명치띠! 아, 명치 아무것도 못했죠? 예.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들. 아, 석산다, 석사라, 형님들. 와, 진짜 너무 잘했다, 진짜. 와. 자, 그러면, 이제 선발전 이제 들어왔죠? 850만 다이아. 야, 기분 존나 좋다, 진짜. 어저께 에노크도 존나 고생했는데, 아, 속 존나 산다, 진짜. 어? 아, 그 뭐 명치 형 오늘 방송 안 하시네요. 쟁탈전인데. 아, 그니까 창이 근데 킬로그는 난 솔직히 좀 막타가 좀 무서웠어. 아무리 우리가 밀어도 저기 막타를 다 뺏겨버리면 진짜 저기 신화한테 막타 다 뺏겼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요. 진짜 3서버가 잘해줬어. 3서버 형들이 잘해줬고 그 다음 오드도 잘 따라줬어 진짜. 아니 그러니까 우리도 아, 복구비가 너무 빡세. 지금 오늘 하루만 10만 다이 넘게 나갔어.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봐봐, 존나 바이퍼 스킬은 존나 많은데 카니진, 아니 6만 다이는 솔직히 에바잖아 이거는. 입장 가능하네요. 또 예, 쟁탈전 좀 입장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쟁탈전 남았습니다. 아, 이거 긴장해야 돼 이거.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야. 아, 근데 긴장 안 하고 갈게요. 예, 시원시원하게 가겠습니다 그냥. 아, 이걸 사서 좀 녹이는 거 좀 에바 같은데. 아, 잘못 샀다. 아, 잘못 샀어. 좆됐다 진짜. 야, 광진아 좆됐다. 야, 아 진짜 5만 원씩 사버렸어. 아, 5만 다시 사버렸어. 아, 진짜 5만 다시 사버렸네. 아, 뭐 얼마 만들지도 못하는 거. 와, 5만 다시, 와, 미쳤네 진짜. 아, 광진아 5만 다시 땅에 다 버려버렸다. 잘못 샀다 진짜. 이렇게 사도 뭐 몇 개 안 되겠지만 한 5트 되려나? 자, 제발. 확률은 15%야. 10번 중에 한두 번 뜨면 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자, 한 번, 두 번. 아, 아이 씨발 골드가 없네. 아, 속 죽어. 야, 광진아 이거 사서 한번 질러볼까? 어차피 나오면 불스로 갈 거거든 나는. 두 개만 한번 질러볼까? 아니 뭐 두 개로는 안 되잖아 이거. 택도 없잖아 두 개로는. 잠깐만, 이거 세공을 하고 해서 지를까? 아니 그 축작해서 지르는 거 좀 에바냐? 잘 뜨면 팔면 되잖아. 아이, 아, 골드 없지 이제 보니까. 아, 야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냐. 골드가 없잖아 이거. 그렇지. 야 잠깐만, 이렇게 되면 저 하나를 안 할 수가 없다고 또. 아, 존나 불편해.
하나씩 7 85%는 맞아 있잖아. 어? 이거 연타. <clears throat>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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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아깝다. 자, 잠깐만, 이거, 야, 10짜리 이거 얼마냐, 이거? 향짜리가 지금 22,000이란 말이야. 아, 광진아, 이거 너 알아서 팔아라. 승자의 선언. 수당킴님께서 새로운 선언을 선포했습니다.
This is Sparta!
아, 끝났다, 형들. 볼까 한번. 550만 다이아 들어왔네요. 자, 형님들 오늘 또 이렇게 쟁탈전, 예, 수삼팀 vs 알트팀 해가지고, 아, 쟁탈전 너무 시원하게 끝났네요, 형님들. 아, 저희가 이겨가지고 기분 너무 좋고. 자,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